즐거운 게임 할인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PC 스팀 게임 추천 30가지를 준비하였으니 영상 참고하셔서 갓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시드 마이어의 문명 6. 시간을 앗아가기 좋은 악마의 게임으로 유명한 게임입니다. 제국의 영토를 확장시키며 문명을 발전시키는 게임으로 위대한 지도자들에게 맞서 오래도록 지속될 나만의 문명을 건설하는 게임입니다. 클레오파트라를 비롯한 역사 속 20명의 지도자 중 한 진영을 선택하여 즐겨보실 수 있으며 시간을 순삭시킬 정도로 녹일 수 있는 게임이니 시간 순삭 악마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시드 마이어의 문명 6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페르소나 5 더 로열. 아틀러스의 대표 간판 시리즈 중 하나로 낮에는 학교에서 밤에는 괴도단이 되어 악인들과 전투를 펼치고 매력적인 캐릭터들과 조우하며 즐겨보실 수 있는 RPG입니다. 흥미로운 스토리와 연출을 가지고 있으며 전투 외적으로도 추가 컨텐츠 또한 많이 있는 편이라 JRPG를 좋아하신다면 놓칠 수 없는 작품입니다. 할만한 JRPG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페르소나 5 더 로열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의 14번째 메인 시리즈 게임으로 일본 센고쿠 시대 말기인 아즈치모모야마 시대를 배경으로 합니다. 전작의 시스템을 개선하여 잠입 및 암살 액션을 즐겨보실 수 있으며 다양한 무기와 장비를 통해 독특한 암살 모션 또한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동아시아를 배경으로 하는 작품임과 동시에 실존 인물을 메인 플레이어블 캐릭터로 사용했으며 더블 주인공 체제로 진행되어 주인공마다 플레이 스타일이 바뀝니다. 오디세이 이후 오랜만에 캐릭터 레벨이 재도입되었고 캐릭터 레벨이 지역 권장 레벨보다 높아지면 자동으로 적에게 레벨 스케일이 적용되기도 합니다. 기술 변화를 통해 압도적인 오픈월드 표현과 몰입되는 스토리 연출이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작품이니 세밀하게 묘사된 자연 환경과 사계절 시간대에 따른 모습을 보며 탐험하는 재미를 즐겨보실 수 있을 겁니다. 파워워시 시뮬레이터. 고압 세척기를 이용해 다양한 물건과 장소 등을 청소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단순하고 깔끔한 직관적인 그래픽을 가지고 있으며 고압 세척으로 사물들을 씻어내는 시각적 표현이 잘 되어 있어 경쟁에 치인 여러 플레이어분들의 스트레스를 해소시킬 수 있습니다. 청소를 하며 깨끗해지는 물체들을 보며 심리적 만족감을 줄 수 있는 게임이니 할만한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파워워시 시뮬레이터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스텔라 블레이드. 한국의 시프트업이 개발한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출시 한 달 만에 100만 장 이상의 판매를 올리는 큰 성공을 거두었으며 세밀한 전투 시스템과 화려한 비주얼로 많은 찬사를 받았습니다. 전투 시스템은 적의 공격 패턴을 파악하고 정확한 타이밍에 반격하는 방식을 가지고 있으며 높은 프레임률과 해상도를 통해 액션의 깊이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캐릭터 모델링과 조명효과 및 배경 디자인 또한 뛰어나며 SF와 포스트 아포칼립스 분위기를 잘 살리고 있습니다. 웅장한 OST와 전투의 긴장감을 살리는 효과음 등 뛰어난 그래픽과 몰입도 있는 세계관을 통해 만족스러운 타격감과 도전적인 전투를 즐겨보실 수 있으니 액션 RPG를 좋아하신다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몬스터헌터 월드. 이 게임은 확장팩과 최종 컨텐츠 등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요소들이 많아 오랜 시간 동안 플레이 타임을 가질 수 있다는 점들이 장점입니다. 몬스터 헌터 라이즈의 적은 컨텐츠로 인해 입문하신 분들이 제법 있으며 몬스터 헌터 시리즈 중 흥행에 성공한 이력이 있는 작품으로 이벤트 퀘스트 등 다른 유저들과 함께 즐기실 수 있습니다. 검증까지 완료되어 있는 시리즈이니 몬스터 헌터 시리즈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이라면 입문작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작품입니다. 몬스터 사냥을 중심으로 하는 게임 플레이와 각기 다른 서식지와 생태계를 가진 몬스터들이 등장하여 탐험과 사냥의 재미를 동시에 느낄 수 있고 몬스터들과의 짜릿한 전투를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진입 장벽과 반복되는 콘텐츠로 다소 아쉬울 수 있으나 모험과 도전을 즐기는 플레이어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세키로 섀도우 다이 트와이스. 소울라이크와 비슷한 특유의 난이도와 멋진 액션성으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게임입니다. 특유의 웅장함과 보스전에서 좋은 몰입도를 느껴보실 수 있으며 보스의 패턴을 하나하나 알아가면서 공략하는 재미가 있어 성장의 재미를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난이도가 제법 있는 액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안성맞춤인 게임 중 하나입니다. 패링과 자세 게이지 시스템을 활용한 전투는 높은 난이도를 자랑하고 있으며 몰입감 넘치는 일본 전국 시대의 분위기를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전투 시스템과 보스전의 완성도가 뛰어나고 도전적인 액션 게임을 좋아하는 유저라면 갓겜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리스크 오브 레인 2. 기괴한 괴물들과 싸우며 혼돈스러운 외계 행성을 탈출하는 슈팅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110가지 이상의 아이템들이 매번 다르게 등장하여 매판마다 새로운 도전을 진행하실 수 있으며 아이템을 많이 수집할수록 효과들이 섞여 더욱 재미있는 복합 효과들을 누릴 수 있습니다. 평가가 좋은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리스크 오브 레인 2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리포. 인디 게임사에서 제작한 협동 호러 게임입니다. 전체적인 스타일은 리썰 컴퍼니와 매우 흡사하지만 스테이지를 직접 고를 수 없는 방식을 가지고 있으며 출발 지점과 맵상에 위치한 추출 장치로 아이템을 운반 및 정산하고 이후 출발 지점으로 무사히 돌아가 스테이지를 탈출하는 게임입니다. 귀중한 물건을 찾아 운반하는 것이 목표인 이 게임은 게임을 진행하는 도중 여러 괴물들과 마주치며 웃음 포인트도 있어 재미와 공포 두 가지의 재미를 담았습니다. 물리 기반 아이템 운반 시스템이 있어 신중한 운반이 필요하며 예측 불가능한 괴물들의 행동으로 공포심을 자극하고 쿨타임이 짧게 진행되어 반복 플레이에도 적합합니다. 협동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하니 친구들과 함께 협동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이오하자드 리4, 바이오하자드 4의 리메이크 게임입니다. 앞서 선보였던 2편과 3편과 마찬가지로 현 시대의 그래픽을 보이며 업그레이드된 작품입니다. 배경이나 주변 사물들의 세밀한 묘사, 특히 가나도 creature들의 살벌한 모습을 리얼하게 구현하여 플레이하는 중 좋은 몰입도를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무섭고 징그러운 호러적인 요소가 제법 있는 편이라 이러한 요소들의 큰 거부감만 없다면 갓겜이 되실 수 있습니다. 할만한 액션 호러 서바이벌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바이오하자드 리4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페르소나 3 리로드. 2006년에 발매했던 페르소나 3의 리메이크 작품입니다. 캐릭터 2D 일러스트 3D 모델링 및 배경 디자인 UI가 리뉴얼되었고 전체적인 밸런스 조정과 캐릭터 사이드 퀘스트 추가 등 전작과 차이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미 성공한 사례를 가지고 있는 게임을 리메이크한 작품이니 할만한 JRPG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페르소나 3 리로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숲속의 작은 마녀. 라이플 시뮬 탐험 요소가 잘 어우러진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숲, 동굴, 호수, 언덕 등 다양한 지역 탐험이 있고 식물이나 생물 등에서 재료를 수집해서 포션을 만들거나 마법 재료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단순히 재료를 갖고 버튼 누르는 게 아니라 재료 가공과 추출 등 조작 요소가 섬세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을 주민들과 관계 형성, 그리고 선물 주기가 있어 대화를 통해 친분 쌓기를 할 수 있고 고양이와의 교감이나 낚시, 주택 꾸미기 등 여가 요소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픽셀 아트 스타일이 매우 정감있고 귀여우며 환경 디자인도 분위기 있게 잘 되어 있으니 음악 소리 분위기도 차분하고 휴식 및 치유할 수 있는 스트레스가 적은 어드벤처 게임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V 라이징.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뱀파이어 서바이벌 액션 RPG입니다. 뱀파이어란 소재를 확실하게 컨텐츠에 녹인 게임으로 취향이 심각하게 많이 탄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최종 평가는 현재 매우 긍정적으로 좋은 평을 받고 있으니 오픈월드 생존 액션 RPG의 매력을 느껴보고 싶으시다면 V 라이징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 플레이스테이션 독점에서 PC로 이식되어 출시가 되었습니다. 화려한 액션과 훌륭한 타격감을 제대로 느껴볼 수 있으며 꾸준하게 인기 순위 상위권에 있는 시리즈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부재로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를 즐겨보지 못했다면 한 번쯤 플레이를 해봐도 좋을 작품이라 생각합니다. 몬스터와 보스의 종류가 다양해졌고 사이드 퀘스트 등 대부분의 요소가 크게 증가하였으니 화려한 액션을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메타포 리판타지오. 페르소나와 진 여신전생 시리즈를 제작한 팀이 제작한 RPG입니다. 여신전생 시리즈와 페르소나 시리즈를 한데 모아 섞어 익숙한 맛 속에서도 새로운 맛을 탄생시켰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단점은 보완하고 장점은 부각시켜 메타포 리판타지오만의 느낌을 잘 살렸습니다. 아틀러스식 RPG류를 좋아하시거나 턴제 전투를 즐겨하신다면 해봐도 좋을 갓겜입니다. 특히 전투의 경우 전통적인 턴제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다양한 스킬과 조합을 통해 전략적인 전투가 가능하며 세밀하게 구현된 캐릭터 디자인과 아트를 통해 판타지 세계의 분위기를 한층 더 누려보실 수 있을 겁니다.
러스트, 게리 모드로 유명한 페이스펀치 스튜디오가 개발한 샌드박스 생존 게임입니다. 서버에 입장하면 무작위 위치에서 스폰되며 자원 채집에 쓰이는 도구를 사용해 다양한 자원을 채집하고 거처를 짓는 등 알아서 생존해야 하는 게임입니다. 진입 장벽이 낮은 편은 아니지만 고인물들이 넘쳐나기 때문에 초보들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죽는 편이며 제작, 건축, 생존까지 어마어마한 노동력과 자원을 요구하기 때문에 쉽게 질리거나 흥미를 잃어버릴 수도 있으니 참고하셔서 러스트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래프트, 뗏목 위에 올라탄 채 망망대해를 표류하는 상황에서 생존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생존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해류에 떠내려오는 아이템들을 붙잡아서 생존에 필요한 도구를 만들고 뗏목을 확장시키며 뗏목을 뜯으러 오는 상어들을 쫓아내는 등 상황에 따라 자유롭게 플레이를 해보실 수 있습니다. 명성이 좋은 게임 중 하나이니 할만한 생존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래프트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컴플리트 에디션. 장대한 오픈월드를 즐겨보실 수 있는 액션 RPG입니다. 기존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와 보너스 컨텐츠 및 버닝 쇼어스 확장팩이 포함되어 있으며 먼 미래를 배경으로 한 호라이즌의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계로 돌아가 머나먼 땅을 탐험하고 거대한 기계들과 전투를 펼칠 수 있습니다. 전작에 비해 크게 개선된 조작성과 스킬 트리, 그리고 전투 요소를 가지고 있으니 할만한 액션 RPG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컴플리트 에디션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데드 바이 데이라이트. 생존 게임으로 탈출하려는 생존자와 그걸 저지하려는 살인마와 심리전이 매력적인 게임입니다. 우선 이 게임은 고인물들이 뉴비에 대한 배려가 없어 뉴비 진입이 상당히 힘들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고 핵도 많아 직접 플레이보단 보는 게 더 재미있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한 명의 플레이어가 생존자들을 고문하며 죽이려는 살인마를 담당하고 나머지 4명의 플레이어는 살인마로부터 도망치는 생존 게임이니 할만한 생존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데드 바이 데이라이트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블 스파이더맨 2. 다시 한번 마스크를 쓰고 거미줄을 날리는 영웅이 되어보실 수 있는 오픈월드 액션 게임입니다. 화려한 그래픽으로 뉴욕시의 디테일한 모습을 구현했으며 건물 유리창 너머의 내부 모습까지 표현하는 세심함까지 마블 스파이더맨을 좋아하신다면 눈길이 갈 수밖에 없는 게임입니다. 피터 파커와 마일즈 모랄레스 두 명의 스파이더맨이 등장하고 각 스파이더맨들을 활용해 화려한 액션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신규 지역인 브루클린과 퀸즈, 그리고 코니 아일랜드를 포함하여 전보다 넓어진 마블의 뉴욕을 탐험하실 수도 있습니다. 전작의 장점을 계승하고 그래픽, 전투 시스템, 스토리 등 여러 면에서 발전을 이룬 작품이니 스파이더맨의 팬이라면 놓치기 아쉬운 작품인 것 같습니다.
그라운디드. 일상생활을 지내다가 개미만큼 작아진 친구들과 함께 생존하는 협동 서바이벌 게임입니다. 개미만큼 작아졌다는 컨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토리를 진행하며 여러 곤충들을 접하게 되고 막상 아름답기만 했던 장소가 무섭게 느껴지게 됩니다. 그만큼 평화로운 삶인데도 위험이 가득한 세상이라는 걸 느낄 수 있고 이러한 세상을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라운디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귀멸의 칼날 히노카미 혈풍담2. 인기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 IP를 활용한 3D 격투 게임입니다. 새로운 스토리 모드가 추가되었으며 환락의거리편, 도곡마을편, 합동강화 훈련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주요 전투 장면이 더욱 상호작용적으로 구현되었고 새로운 탐색 요소인 수집 미니게임, 아이템 장착 등 도입으로 재미 요소가 강화되었습니다. 전보다 빠르고 정확한 타격과 반응성 좋은 행동 입력, 그리고 파티클 효과가 강화된 기술 연출 등 전투에서 느낄 수 있는 감각이 향상되었습니다. 팬들이 원하는 주 캐릭터도 포함되어 있으며 애니메이션 풍 셀 쉐딩 그래픽과 매력적인 연출이 돋보이니 귀멸의 칼날 애니메이션을 재미있게 시청해보신 이력이 있으시다면 격투의 쾌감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워해머 4만 스페이스 마린 2. 좋은 그래픽과 연출을 경험할 수 있는 3인칭 액션 게임입니다. 훌륭한 타격감과 물량 학살의 맛을 느껴볼 수 있으며 원거리, 근거리 무기 밸런스가 있습니다. 캠페인 볼륨이 적다는 비평도 있으나 다른 요소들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고 압도적인 그래픽으로 멋진 액션을 즐겨볼 수 있는 작품이니 액션 게임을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취향 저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전작의 강렬한 액션과 워해머 4만의 세계관의 독특함을 한층 더 심도 있게 발전시킨 작품이며 고퀄리티 그래픽과 세밀한 전투 시스템을 통해 어둡고 치열한 전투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빅토리아 3. 흥미진진한 격변의 19세기 속에서 나만의 이상 사회를 만들 수 있는 게임입니다. 1836년부터 1936년에 전 세계 수십 개의 국가를 이끌어 보실 수 있으며 국가의 산업을 확장하여 수익성을 올리는 깊이 있는 경제체계와 외교적 책략을 사용해 세계적으로 복잡하게 얽힌 조약이나 교섭 등 광활한 역사의 무대 속에서 주인공이 되어 보실 수 있습니다. 전략적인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빅토리아 3를 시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레디 오어 낫. 아일랜드의 게임 개발사 보이드 인터랙티브에서 개발한 택티컬 슈팅 게임으로 스와트4의 정신적 후속작입니다. 레디 오어 낫만의 컨셉이 잘 살아있으며 조작감이나 그래픽에서 호평을 받고 있고 똑똑한 AI 팀원들로 인해 듬직한 전우애를 느껴보실 수 있으니 할만한 FPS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레디 오어 낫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운트 앤 블레이드 2 배너로드. 방대한 중세풍의 샌드박스에서 새로운 땅을 정복하는 전략 RPG입니다. 군대를 일으켜 전쟁에 뛰어들고 깊이가 있으나 직관적인 실력 기반의 전투 시스템을 통한 대규모 실시간 전투를 펼쳐보실 수 있습니다. 적응하기까지 오래 걸리는 게임이지만 적응만 성공한다면 높은 몰입도를 자랑한다는 평이 많으니 할만한 대규모 전략 RPG를 찾고 계시다면 마운트 앤 블레이드 2 배너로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워테일즈. 중세 시대를 기반으로 부를 찾기 위해 용병단을 이끌며 턴제 기반의 오픈월드를 즐길 수 있는 RPG입니다. 동료들을 모집하고 현상금을 모으는 등 모험의 재미가 좋고 자유도가 있는 편이라 활동을 자유롭게도 즐겨보실 수 있으며 용병마다 클래스가 있어 전략적인 전투를 경험해보실 수 있습니다. 아군을 적 근처에 3명을 접근시키면 호위 공격 보너스가 붙어 추가 데미지를 입힌다거나 아군 옆에 캐릭터를 배치하면 지원 버프를 받아 받는 피해 감소를 받을 수 있는 전략적인 재미까지 곁들여져 있는 게임입니다. 할만한 턴제 RPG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워테일즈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크루세이더 킹즈 3. 귀족 가문을 선택하고 세대에서 세대로 내려오는 중세시대를 왕족을 위대하게 이끌어 보실 수 있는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전쟁을 통한 수단 말고도 전략과 외교적 기술 등으로 왕조를 확장하실 수 있으며 자신의 왕국을 지킬 수 있습니다. 진입 장벽이 높다는 평가도 있으나 장벽만 넘긴다면 한동안 매판마다 새로움을 느껴보실 수 있으니 할만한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크루세이더 킹즈 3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코어 키퍼. 오래전 잊혀지고 수많은 비밀로 가득한 동굴 속 탐험가가 되어 지하를 누비며 협동으로 할만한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테라리아와 스타듀밸리가 합쳐진 듯한 느낌을 주고 새로운 걸 발견하며 탐험하는 재미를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협동으로 할만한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코어 키퍼를 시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버쿡트. 여러가지 요리를 준비하고 서빙하는 과정을 통해 협동하는 것이 주된 목표인 게임입니다. 주방의 여러 역할을 맡아 재료를 준비하고 요리를 만들고 손님에게 서빙하는 과정에서 여러 도전과제를 수행하며 소통과 협력을 잘 이루어 높은 점수를 얻어야 하는 게임입니다. 친구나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협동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오버쿡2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할만한 갓겜 찾는 데 도움이 되셨나요? 제 유튜브 채널은 게임 할인 및 데이터를 통한 랭킹쇼 순위 추천 리뷰를 진행하고 있으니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고 이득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꾸준한 양질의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